미쳤다 이거.
안녕하세요. 예, 쉼하우스입니다.
회사 어디 있는 거죠? 그러면 공장?
저희 진영에 있습니다.
에?
김해 진영에 있습니다.
아, 김해에 있는 거예요?
네, 네.
아니, 여기, 여기 도대체 나 처음 보는데 쉼하우스요?
아, 저희 쉼하우스입니다. 네. 최고의 체류형 쉼터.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많이 돌아다녔는데, 아, 지금 가다가 제가 야, 이거는 보통 퀄리티가 아니다 싶어서, 와, 내가 왜 몰랐죠 이런 회사가 있는 거를.
네. 네. 네, 네. 네.
이거 와, 이거는 보통 아닌데 진짜.
어유, 보시면 마감이 끝까지 장난 아닙니다.
일단 그, 그 존함 성함이
저는 그 엠퍼러 나오는 쉼하우스의 그 본부장 이용봉입니다.
이 용봉?
용봉입니다. 용봉.
용봉?
용봉.
<laughs> 용봉?
<laughs>
<laughs> 들고 들고 예.
네. 네.
좀, 아, 좀 구경 좀 하고 가야겠네. 이거는 저희 가보까 채널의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이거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안에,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그리고 바글바글하네 사람이.
엄청나죠, 지금. 저희 뭐, 딴 데 뭐 팔이 달렸는데 여기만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왜? 아이, 일단 아니, 이게 근데 지금 얘는 평수 한 열 평 정도 되는 그 체류형 쉼터.
네, 열 평입니다. 네네. 혹은, 요거는, 요것도 이제 여섯 평짜리.
여기는 뭐, 여긴 뭔가요? 여섯 평 농막인데?
네, 어, 예, 가능합니다. 요것도 체류형 쉼터 가능합니다.
이게, 이게 농막이라고요?
네네.
장난합니까 지금?
<laughs> 네.
<laughs> 와, 요, 여기도 사람들이,
네네.
아, 이거를 근데 확장을 한 게 이쪽 열 평이고.
네, 열 평짜리. 네, 열 평짜리. 네.
야, 근데 이걸로 농막을 하시는 분 계실까요?
네.
이게,
아, 그, 이거는 이제 여섯 평 모델은 음. 저희가 이제 전시용으로, 예, 그 안에 디자인이나 요런 거 이제 맛보시라고, 예, 약간, 예, 굳이 또 필요하시면 판매는 또 하긴 하는데, 왜냐하면 평수가 줄었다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싸지진 않거든요.
아,
왜냐하면 공정은 똑같기 때문에. 여섯 평 하실 바에는 열 평 하신 게 맞다.
그러면은 그렇, 아, 공, 별 차이가 안 난다 가격이.
네, 평수만큼 줄는 건 아닙니다. 요 여섯 평짜리는 에스골 강판으로 그냥, 예, 마감이 돼 있고, 열 평짜리는 지금 요거는 이제 타나목이, 네, 타나목이란 거는 일본의 그 오비 지역에 나는, 예, 나무 오비석이죠.
아, 강판이죠. 얘는 그 하나목이 그죠? 그
예, 예, 나무로 우리나라 삼나무를 탄화시킨 거예요.
어디서 어 탄화시켜서 나 오래 세월이 가면은 그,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네네. 네네, 맞습니다. 숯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영구적. 예, 저희가 수, 수명은 저희가 오십 년 봤어요.
색상이 변하면서 오십 년, 오십 년 앞으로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추가할 거는 내부, 요 단열입니다.
단열.
단열을, 예, 이백 킬로미터 저희가 중부 일 지역에도 가능하게끔 그렇게 맞춰놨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 살짝 한번 안에 보고 저희 열 평짜리 아무래도 사람들은 농막보다는 열 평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보고 가는 걸로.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야, 이거 아니 뭐 밭농사 밭에서 일하다가 여기 들어와서 이거 뭐 그러니까 쉼, 아, 쉼.
네, 뭐 호화스럽게 말 그대로 쉼. 네, 당신의 쉼을 짓습니다.
아, 쉼하우스가 그래서 쉼, 쉼, 아, 예, 일하다가 쉼.
네, 당신의 쉼을 짓습니다.
아니 근데 본부장님 참 인상 좋으시고 파이팅이 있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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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우, 저 에너지 끝납니다.
애를 끝날?
네네.
나 이대근이요.
<laughs> 남자.
<laughs> 오! 아, 일단 자신감이 있고 이게 곧 회사의 신뢰랑도 연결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제품에도 그만큼 보증을 할 수 있다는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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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야, 사람들이 이렇게 이거 뭐 잔치집이요.
<laughs>
<laughs> 어, 이, 이거 특이하네요.
네, 이쪽은 이제 뒤쪽 부분도 마감도 요거는 이제 몰딩 멀바우로 해가지고,
어, 여기가 멀바워예요?
네, 테두리는 이제 멀바우로.
아, 그렇구나. 여기 테두리 멀바우 오고, 아, 실외기가,
네, 네, 멀바우로 예. 맞방 마감하고 실내기 이제 거실 거 하나, 방 거 하나. 그다음에 여기는 전기온수 보일러실. 네, 지금 손님들 열어서 문을 잠가놨습니다.
아하. 자, 이게 뭐냐면 이게 눈에 간섭, 시선 간섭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별로 이렇게 보기는 안 좋잖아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어, 야,
네, 맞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에스골 강판으로 지붕에서부터 뒷면은 에스골 강판으로 내려놨습니다.
어, 지금 창이 되게 깨끗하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이건 이제 알곤가스 안에 들어가 있는 단열을 신경 써가지고, 네, 그렇죠.
그래, 이런 운치가 있게끔 그냥 일자로 민자로 딱 뽑은 거보다 약간 처마식으로 한 거잖아요.
네. 네. 어제 저희 이제 대표님이 또 감각이 남다르셔가지고 요런 또 비대칭 박공을 또 이게 엄청나게 또 이래 또 멋지게 해놨죠.
아, 그래요? 어, 그냥 박스보다 비대칭으로 이렇게 하면 또 보기에도 와, 아, 여기 대표님이 그런 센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감각이 엄청나십니다. 여기서 대표님 손이 안 간 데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하나하나 전부 다 저희가 이걸 수십 번도 뗐다 붙입니다. 예를 들어 타나목의 그 간극이 조금이라도 떨어진다 그러면 그럼 다시 떼야 됩니다.
어. 아, 성격이 지랄 맞구나.
성격이 아우 피곤합니다. <laughs> 제품에는 확실하죠.
하지만 제품에는 그 확실한 거죠.
예.
맞아.
근데 저희 직원들도 막 피곤해는 하는데 여기 박람회에 딱 놓는 순간 대표님이 왜 그러셨는지 이해를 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래야지. 어, 맞아요.
네, 놓는 순간 저희도 이제 감동적이거든요.
그래야 됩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해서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라 하셨구나.
술렁술렁 만들면 안 되는.
네, 네, 맞습니다.
왜냐면 딱 봐도 지금 이 마감도나, 아, 대충 봐도 느껴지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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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좀 천천히 들어가서, 어?
네,
아, 저 끝에가 폴딩 도어로 저 거실이네요.
네, 폴딩으로 냅니다. 네, 네.
아, 오!
네, 안에 이제 아트홀 이런 것도 대표님 감각으로 다 들어간 겁니다.
그 대표 다음에 한번 얼굴 좀 보여주십시오.
아, 저보다 조금 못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인정해 줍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대근이요.
<laughs> 아, 예.
<laughs> 어, 야, 이거 진짜, 야,
<laughs> 예. 예. 네.
이야, 이게 저 뭐야, 스탠드가?
네. 저런 것들도 하나하나 가고 보시면 감각이 뭐, 예, 남다르십니다.
어. 그 김삿갓 그렇지 않습니까?
아, 김삿갓. 네. 네네.
저기 낚시할 때 저런 모자 같은 거 쓰고.
네. 어, 어, 저보다 조금 약간 못생긴 대표님이 지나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어, 어.
아, 저분이에요?
네. <laughs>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야, 오늘은 여기 본부장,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어, 낯을 되게 가려 하시는데.
아, 예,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제가.
아, 그럼 다음에 저 정식적으로 인사하고 오늘은 제가 본부장님이랑.
네. 네. 뭐 보시면, 네.
그러니까 아까 대표님 칭찬하던 게 내가 이걸 보고,
네. 네, 네. 안 할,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
네. 지금 요 라인도 실제로 저희 그 공장에 오시면 보시겠지만 라인도 대표님 다 이래가 그대로 그려냅니다.
어.
네.
아, 이거는 이게 체류형 쉼터요?
나 체류형 쉼터 아닌 것 같은데 체류형 쉼터입니다.
근데 이런 게 주택으로도 다 가능. 그죠?
가능합니다, 저희는.
여기는 원래
예. 단열이랑 모든 걸 다 이제 주택으로 허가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
구, 굳이 이걸 체류형 쉼터로 국한 지었을 때,
아, 그리고 실제로 현재 저희가 저번 유월 달에 벡스코 나갔을 때도 계약하신 분들 중 대지에 건축행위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 그죠?
저희는 현장 제작으로 해서 이 디자인으로 해서 평수 더 크게 해달라.
고대, 어, 어.
예, 그리고 그에 맞는 상품도 저희가 또 있고요.
아니, 체류형 쉼터의 최강자라고 해도, 어, 진짜요.
최강자 과언이 아니죠. 네네. 네.
누가 욕 안, 못해, 못해.
네, 맞습니다.
아, 와서 직접 보시면, 야, 이거 최강인데?
네네.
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네, 없습니다.
제가, 어, 가슴에 손을 얹고, 와, 대박이네.
네. 네네. 대박이죠.
함께 가볼까?
완전 대박이죠.
이제 가격이 문제지, 이제.
금액 뭐 들어보시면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어, 왜 이래 싸요? 이러십니다.
그래요?
네.
어, 이따가 한번 제가 가기 전에 가격 한번 알려주시고, 아, 얘가 오천이랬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어, 또 얹으면은 가능하다 했으니까 대충, 대충 견적 나오긴 하는데, 이런 이제 앞에 이런 부분은 데크는 옵션이긴 하고, 와, 네, 폴딩 도어는 기본 들어가 있는, 어, 상태고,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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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데크랑은 이제 별도, 네, 추가 옵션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데크는 천오백 사이즈가 폭이, 그다음에 캐노피는 천.
음, 천원, 천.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 추가 설치.
야, 요것도, 어, 간결하면서 여기 픽스창을, 어,
네, 네, 네. 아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대표님 요 탄화목 간극 안 맞으면 그래 저번에 그 여기서부터 다시 다 뗐습니다.
음, 그래요?
저기서부터 틀려져 가지고 다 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김해를 무시해서 그런 거 아닌데 지방에서 이 정도,
아, 아, 지금 <laughs> 또 요런 게 퀄리티가 나왔다는 것도 미치기, 믿기지 않, 안 그래도 아까 오신 분들도 야, 지방에 이런 디자인 나옵니까?
예, 응,
라고 물어봅니다. 네, 네.
야, 밑에 지방 꽉 찼겠는데요?
꽉 잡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놀러 가야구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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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들어가서, 야, 아까도 잠깐 봤지만 우리 보통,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이집트라게 해야 되나? 좀 뭐,
지금 이 벽지 같은 거는 그 엘엑스에서 나오는 이제 디아망 포티스.
아, 엘지 예전 엘지.
예, 지금 만져보시면 예, 입체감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어. 시, 어,
네, 네, 최고급 도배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필름으로 예, 또 예, 정리했고요.
도배로. 야, 일단 중요한 것만. 어, 이거, 요 원래 여기가 여기가 혀, 신발 벗는 데 아니야?
네. 예, 신발 벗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신고 들어가셔도 되는데 신고 들어가시고 공개약 해주시면 됩니다.
알, 알았어, 알았어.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안에 안방, 안방 한번 보시지.
야, 이게 장사 잘하시네.
<laughs> 네.
야, 아니 그동안 못 보던 레이아웃 디자인.
네. 네. 아우, 네. 지금 이것도 대표님이 고집하셔가지고 마치 그 벽을 파놓은 것처럼 연상을 시켜서 해놓은 거예요.
어.
그리고 부분 부분마다 이 아로들, 아로들, 아로들.
그러니까 아로 이거 짜증나는데 만들려면 이렇게 하려면.
이것 때문에 그 저희 그 목수팀이랑 엄청나게 또, 예, 많이 하시게 하는데 그래도 끝까지 선호하십니다.
아, 그런 거야. 왜냐면 편안한 느낌이 벌써 아로지기 때문에 색상도 그렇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슬람 문화에 와 있는 약간 그런, 아시죠?
네, 네.
뭔 소린지?
그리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천장도 보시면, 천장도 보시면 네, 아로도 예, 네, 맞습니다.
아, 참 이렇게 동글동글 예. 산을 보는 것 같잖아. 산을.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게 이 안방에 보시면 지금 산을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어?
원래 이 동산에 이게 달이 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아, 이게 동산의 다리?
네, 네, 달이 이제
야, 이 아이디어는 또 누가 냈대?
대표님 아이디어.
아, 대표님에다가 여기 디자이너 어떤 분인지, 어, 디자인 상당한데요?
맞죠? 네, 네, 네.
행복하네요, 오늘.
아우, 네.
이런,
그리고 또 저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왜요? 예.
가보까에서 또 이래 나와주셔가지고 이래 또 저한테 이래 말씀해 주신, 저는 진짜 정말 가보까 평소에도 너무 좋게 생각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앞으로 우리 천년만년 같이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훌륭하다 할 수밖에 없네, 솔직히.
네. 네.
어, 여기가 열 평이면, 어, 이 폭도 지금, 어, 와, 폭도 폭이지만 여기 화장실이잖아.
그리고 네. 달라요. 네, 화장실. 네, 네, 맞습니다.
아, 여기는 어, 기본 세면대고 샤워하고 할 때는 들어가서 하면 되는데 뭐 이렇게 넓냐 이거야.
네, 그냥 기본 세면대. 네, 네. 네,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뭐,
공간 활용을 엄청나게 잘해놨습니다. 네, 샤워하시고.
와, 조그만 일 인용 간이 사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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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놓고 편백으로 된 그런 거 있잖아.
네. 아, 네네네.
예, 그거 사우나 해도 되겠는데요?
네네.
이 바닥 뭘로 된 거지? 대리석, 대리석이, 대리석은 아닌가?
어, 아닙니다.
대리석이 아니고
네네. 아직 엠보드. 네.
엠보드?
네, 엠보드로 이제 둘러놨고, 그 다음에 한샘 휴플로.
네. 한샘.
네, 휴플로.
어, 한샘 하면 뭐, 예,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네, 뭐, 네. 네네네, 네네.
어, 이건 뭡니까? 힘펠?
힘펠가 환풍기입니다.
이게 환풍기예요?
네네네.
어떻게, 아, 여기, 여기, 여기로.
밖으로 환풍기 빼놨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문 손잡이들도 보면 신경 써가지고 화장실 문도.
어, 야, 진짜. 예.
음, 일단 아, 너무 다 좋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네.
아니 근데 진짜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아까 말했던 마감 이런 게, 야, 이 실리콘 친 거 보면 딱 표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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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엄청나게 신경합니다.
예.
대표님은 항상, 항상 하시는 말씀이 마감할 때 뭐 대충 후레싱 접어가지고 실리콘 뭐 떡칠해가지고 그런 건 절대 못 본다.
어.
진짜 실리콘을 안 쓰면 안 쓸수록 완벽한 마감, 마감 만들려는 내시려고 항상, 네, 그렇게 해주시죠.
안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안 쓸 수는 없는 거고.
네. 네, 안 쓸 수는 없고.
네. 참, 아, 요분이 그걸 좋아하는구나. 둥글둥글한 거 보면.
네, 아로 지금은.
여기 뭐예요? 수납 공간이에요?
아, 수납.
야, 수납 공간까지 숨어 있구나. 오, 아따라. <laughs> 야, 이거 완전히. 참, 내가 못 보고 지나갔으면 어떡해? 어?
그리고 이쪽으로 어,
어. 아니, 잠깐, 저거 뭐야. 나 국민학교 때 쓰던 이거 연필깎이.
연필깎이. 예, 저희 지금 쓰는 이 연필 깎으려고.
예. 야, 이거 뭐 인사동에 나가야 볼 수 있는가요? 골동품?
<laughs> 그리고 여기 아까 놓쳤는데 입구 들어오면 신발장 있어요.
어허. 아하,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사람이 많은 관계로
네. 그 다음에 네.
뭐 근데 하나 보면 열을 알잖아요. 어.
지금 이 통로도 보시면 지금 뭐 넓게 키워놨지만 그것 또한 답답해 하실까봐 또 픽스창을 또 대표님 신경 써가지고 또 내놓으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죠?
천지 차이죠. 네. 네, 어, 또, 네, 네.
있으니까는 오 그래도 어, 시원한데 없으면 또 약간 답답할 수 있는.
네, 좀 답답한 마음도 있을 거고.
어, 천장의 높이 이게 바닥과 삼천.
삼천입니다. 삼천. 층고가 삼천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복층형 모델은 사천까지도 이렇게 빼드립니다.
어. 아, 복층도 있어요?
네, 모델도 있습니다. 네.
아, 여기가 주방.
네.
아, 저기 숨어 있네요.
아, 네, 세탁기.
세탁, 아, 이게 안, 안 올리나요?
아, 안 흘립니다.
나중에 뭐 기초공사 치고.
아유, 뭐 충분합니다.
아, 여기다가 냉장고가 있고.
네.
음, 오.
전자레인지 수납하고.
와, 이거
너무 완벽하지 않습니까?
아기자기, 어.
네. 너무 하나하나 신경 다 써가지고.
그리고 소녀 감성이라기는 또 좀 뭐하고. 야, 이거 여기가 지금 킨텍스, 그죠? 예, 일산 엠비씨 건축박람회 킨텍스인데, 뭐 어쨌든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 그 기간은 끝났지, 끝나겠지만, 어, 이 기간, 행사 기간 내 아니라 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은,
킨텍스, 예, 예. 네, 일산 킨텍스 건축박람회. 네, 네, 네. 어, 가, 네네, 네네. 가보까 말씀하신 분은 전급 할인 혜택 지원해드립니다.
예, 이게 이 냉난방기, 예, 원래는 옵션인데 육천,
네, 서비스에다가 그 할인가가 지금 원래는 육천구백인데 육천사백팔십.
아, 육천사백팔십. 이 영상을 보신 분은 육천사백팔십에 해주, 예, 까지 하고 팔십은 빼주는 걸로.
네, 네, 냉난방기.
갑자기 <laughs>
아, 팔십? 어, 제가 그, 그러면 이 영상 나간 순간 또 저 잘려가지고 이제 또 설마 대표님 그러시겠습니까?
뭐 없습니까? 그러니까, 예.
<laughs> 예.
아이, 그 뒤에 좀 잘 좀 이렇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예, 육천사백오십오 본 거네.
네, 그렇게 하시죠. 예.
어이가 없네 표정이 지금.
그 소파 이런 건 주는 건 아니잖아요.
네, 별도입니다, 이거는.
저 스탠드는요?
네. 스탠드도 다 이런 거는 다 별도입니다. 이동 가능한 거는 어차피 별도고, 네, 가구들이랑 가전제품.
알겠습니다.
네.
이야. 아, 저는 오늘 훌륭한 제품 뭐 이런 본 거 봐서 어, 너무나 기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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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도 그 직접 이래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다음에 가면 대표님이랑 좀 진지하게 얘기도 나누고 또 기회가 되면 또 예, 김해 가서
네. 네. 네, 네, 네. 공장 내려오셔가지고. 네. 그래, 공장에 오시면 쉼에서 정확하게 진짜 아주 쉼을 느낄 수 있, 있으실도록 제가 그래, 네.
어우 아우 마음 아우 <laughs> 쉼, 쉼 알겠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쉼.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